나 다니엘하고 잘 지내고 싶어요. 왜요? 안 될 것 같아요? 다니엘!
아, 그 여자 싫어요. 그 여자랑 헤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사랑만 하기에도 짧은 인생이라는데 왜 이 가족의 사랑은 이토록 가혹할까요? 지난 오, 육 회 방송은 그야말로 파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서현진 씨가 알몸 앞치마 이벤트를 하다 장률 씨의 아들에게 들키는 역대급 망신을 당하더니 급기야 중학생 아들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설까지 듣고 말았습니다. 한편 아빠 유재명 씨는 아내의 유품을 버렸다 다시 줍기를 반복하며 오열했고, 막내 이시우 씨는 친구와 선을 넘는 원나잇 사건까지 터졌죠. 오늘 채널 드신에서는 잔잔마라의 정점을 찍은 오, 육 회 핵심 요약과 그 여자랑 헤어지면 안 돼요 라는 다니엘의 절규가 담긴 칠, 팔 회 예고까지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경솔했어요. 적어도 시간이 필요한 거였는데.
내가 제일 이기적이었으면서, 내가 그 사람이고 내가 그 아이였으면서 누굴 원망하고 누굴 비겁하다고 해.
준경은 도연을 위해 큰 용기를 냈습니다. 친구 조언대로 알몸 앞치마 이벤트를 준비했죠. 하지만 하필 그 순간 도연의 아들 다니엘이 들이닥칩니다. 최악의 첫인상을 남긴 준경은 어떻게든 만회하려 어항 선물까지 준비하지만 다니엘은 냉소적입니다. 급기야 다니엘은 준경의 가방에서 지갑을 훔치고 도연이 없는 틈을 타 준경에게 독일어로 후레 창녀라는 충격적인 욕설을 뱉습니다. 준경은 다니엘에게서 아빠의 연인 자영을 증오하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복잡한 감정에 휩싸이죠. 이 지독한 거울 치료를 준경은 어떻게 극복할까요?
곰이 보고 싶다. 아빠 친구 강아지 아니야? 아빠 여자친구 강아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사람이 아들이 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뭐?
아빠 진호는 처제에게 들키는 수모를 겪으면서도 자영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내의 짐을 다 버렸다가 아내의 삼십칠 년 진심이 담긴 편지를 발견하고 길거리에서 오열하는 유재명 배우의 연기는 정말 압권이었죠. 상실을 인정하면서도 새로운 사랑으로 나아가려는 중년의 몸부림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막내 준서는 여친 소리에 남사친이랑 잤다는 고백에 멘붕이 오고 결국 자신을 짝사랑하던 혜온과 사고를 치고 맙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마치 실수인 양 차갑게 구는 준서의 모습은 혜온에게 큰 상처를 남겼죠.
한 번의 불장난이었습니까?
미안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서.
내 감정은 내 감정이고 너한테 바라는 거 없어. 그니까 더 말 안 해도 돼.
이제 칠, 팔 회에서는 이들이 저질러 놓은 감정의 부채를 갚아야 할 시간입니다. 예고편은 혜온과 하룻밤을 보낸 준서를 향한 날카로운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막내 준서는 고해성사를 할 만큼 괴로워합니다.
혜온과 사고를 쳤지만 아직 사랑인지 우정인지 확신이 없는 준서의 미안해라는 말은 혜온에게 비수가 되어 꽂힙니다. 내 감정은 내가 알아서 할게라며 문을 쾅 닫는 혜온의 모습은 칠, 팔 회에서 이 청춘들의 관계가 얼마나 씁쓸하게 뒤틀릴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준서는 과연 십오 년 우정을 사랑으로 책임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혜온의 마음을 이용한 비겁한 도망자가 될까요? 준서가 독립을 준비하면서 두 사람의 거리는 더 좁혀질지 아니면 영영 멀어질지 주목됩니다.
다니엘!
나 그 여자 싫어요. 그 여자랑 헤어지면 안 돼요?
어째 이번 봄은 유난히 씁쓸한 게 더 잔인할 것 같지 않니?
갈등의 핵인 다니엘이 드디어 폭발합니다. 나 그 여자 싫어요. 헤어지면 안 돼요. 라는 직설적인 요구. 도현은 아들과 사랑하는 여자 사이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집니다. 준경은 다니엘의 상처를 보듬으려 하겠지만 이미 엑스녀 소리까지 들은 마당에 이 관계가 순탄할 리 없습니다. 준경은 다니엘의 욕설에 분노하기보다 그 아이의 눈빛에서 자신의 모습을 읽어냅니다. 엄마의 빈자리를 채우려는 낯선 여자를 향한 그 독기 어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준경은 결심하죠. 내가 먼저 다가가야겠다. 예고를 보면 준경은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다니엘에게 먼저 밝게 웃으며 다가갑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단 일 밀리미터의 틈도 주지 않습니다. 사실 다니엘도 무서운 거겠죠. 십사 년 만에 겨우 만난 아빠를 이 여자에게 뺏길까봐 착한 아들인 척 연기하다가 결국 도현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뱉어버립니다. 여기서 시청자들을 가장 답답하게 만드는 건 도현의 태도입니다. 준경은 싱글데디인 자신을 위해 아들의 모욕까지 견디고 있는데 도현은 아들의 눈치를 보느라 정작 준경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지 못합니다. 도현의 연락을 무시하고 홀로 다리 위를 걷는 준경의 뒷모습. 그녀는 점점 지쳐갑니다. 이해하고 다가가려 노력할수록 현실은 제자리 걸음이고 믿었던 연인의 우유부단함은 섭섭함을 넘어 절망으로 다가오죠. 과연 이 사랑 계속할 가치가 있는 걸까요?
나는 캠핑장에 놀러 온 줄 알았지 캠핑장을 사러 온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주인은 없고 추억만 있는 집. 이 집 정리할까 한다. 애들이 이해해 주겠죠?
준경이 관계를 세우려 한다면 아빠 진호는 비우기로 결심합니다. 추억이 깃든 집을 정리하려는 진호. 자영을 향한 마음이 진심이기에 죽은 아내와의 공간에서 벗어나 홀로서기를 하려는 강력한 의지죠. 자영을 태우고 드라이브를 간 곳이 매입 대상인 캠핑장이라는 사실이 밝혀질 때 그 서글픈 해방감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릴 예정입니다. 과거를 놓아주어야만 자영과 새로운 미래를 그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유난히 씁쓸한 봄이 잔잔할 것 같다는 대사처럼 상실의 흔적을 지우는 과정은 생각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칠, 팔 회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 도현이 쥐고 있습니다. 처음엔 아들의 눈치를 보며 망설이겠지만 도현도 깨닫게 될 겁니다. 아빠가 행복해야 아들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요.
예고편 속 도연의 어두운 표정 뒤에는 아마 다니엘과의 솔직한 정면 돌파를 준비하는 결연함이 숨겨져 있을 것 같습니다. 씁쓸한 봄이 잔인하게 다가오지만 그 상처를 헤집고 피어날 진심을 기대해봅니다. 여러분은 준경이 다니엘을 계속 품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도연의 우유부단함에 이별을 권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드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